암호화폐 이슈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2025년 9월 13일 CryptoNews입니다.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띈 주인공은 의외로 솔라나와 도지코인이었습니다. 그냥 가격이 크게 오른 것 때문만은 아니고 그 상승 배경이 그동안과는 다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전에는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적 매수로 가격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다면 이번에는 대형 기관과 상장 기업들이 중심에 섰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거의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는 다른 코인들이 또 기업의 재무 전략에 포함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쉽게 말해서 기업들이 금이나 국채, 외환을 보유하듯이 디지털 자산을 본격적으로 보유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솔라나 코인은 이번 주에만 17% 이상 상승해서 약 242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난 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인데요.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4%, 이더리움은 5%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 상승의 불씨를 댕긴 것은 갤럭시 디지털이라는 자산운용사인데요. 이 회사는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등 주요 거래소에서 약 310만 개, 총 7억 2,400만 달러 규모의 솔라나 코인을 이틀 만에 인출을 했습니다. 거래소에서 대규모 자산이 빠져나가면 곧바로 매도될 가능성이 줄어드는데 시장의 공급량이 줄어들어서 가격이 오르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겠죠. 또 이 움직임의 배경에는 포워드 인더스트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최근에 다뤘었는데 이 회사는 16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을 모아서 솔라나 기반의 재무 전략, treasury 전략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현금 대신 솔라나 코인을 기업 자산으로 쌓아두려는 겁니다. 갤럭시 디지털은 이 자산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게 되고요. 시장 전문가들은 이것이 더 큰 흐름의 시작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맷 호건은 최근 인터뷰에서 기업 재무 수요와 솔라나 상장지수 펀드 ETF 가능성이 합쳐지면 솔라나 토큰, 코인 가격 상승폭이 다른 자산보다 훨씬 클 수 있다고 전망을 했는데요. ETF는 주식처럼 거래되는 투자 상품이죠. 개인이나 기관이 암호화폐를 직접 사지 않아도 간접적으로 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갤럭시 디지털의 대표 마이크 노보그라츠 역시 CNBC 인터뷰에서 지금이 솔라나 시즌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투자사들도 솔라나 기반 재무 전략을 준비하고 있으며 ETF 승인 가능성이 새로운 자금을 끌어들여 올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실제로 갤럭시 디지털은 최근 자사 주식을 토큰화하는 과정에서도 솔라나 블록체인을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솔라나의 급등도 꽤나 놀라웠지만 도지코인의 움직임은 더 의외였습니다. 2013년에 밈으로 시작된 밈코인으로 알려진 도지코인은 오랫동안 굉장히 두터운 팬층이 있었지만 대형 금융기관에서 본격적으로 다루는 경우는 거의 없었죠. 그런데 이번 주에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클린코어 솔루션이라는 상장 기업이 현재 5억 개 이상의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공개를 했습니다. 약 1억 3천만 달러 규모인데요. 이 회사는 앞으로 30일 안에 10억 개의 도지코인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내걸었습니다. 그리고 이 계획을 위해서 클린코어는 판테라 캐피털, GSR, 팔콘 X 등 이름 있는 암호화폐 투자사들로부터 1억 7,500만 달러를 조달을 했습니다. 이들 투자사는 보통 블록체인 인프라나 트레이딩 플랫폼에 투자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treasury 전략에 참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시장에 큰 메시지를 준 셈입니다. 시장 반응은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도지코인은 지난 7일 동안 30% 이상 올라서 0.3달러 가까이 거래되고 있고요. 클린코어 주가는 일주일간 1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밈으로 농담처럼 시작된 이 코인이 기업 재무자산의 핵심으로 자리 잡는 과정이 그 자체로도 흥미로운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솔라나와 도지코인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두 거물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뒤늦게 반등을 보였습니다. 몇 주간 상대적으로 힘을 못 쓰던 이 두 자산이 금요일 미국 시장에서 갑자기 오름세를 타기 시작했는데요. 비트코인은 약 11만 6천 달러까지 올랐고 그리고 이더리움은 4,700달러에 도달을 했습니다. 3주 만에 최고치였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여전히 시장의 전체 흐름을 좌우한다는 점을 좀 이해하시면 초보 암호화폐 투자자로서는 좋은데요. 다만 이번 주처럼 특정 시기에는 자금이 솔라나나 도지코인 같은 알트코인으로 몰리기도 하죠. 여기에 매크로 환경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는 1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시장은 현재 0.25%포인트 인하를 확실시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의 매력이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위험한 자산인 코인이 암호화폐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향이 있죠. 이러한 정책 기대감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뒤늦은 반등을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을 관통하는 공통점은 바로 기업 재무 전략, treasury 전략입니다. 포워드 인더스트리는 솔라나를 택했고요. 그리고 클린코어는 도지코인을 선택을 했죠. 두 경우 모두 전문 투자사와 상장 기업들이 특정 코인을 대규모로 보유하면서 재무 전략에 포함시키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이런 움직임은 사실상 비트코인에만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대표적인 사례죠. 2020년부터 비트코인을 재무 자산으로 대규모 매입해서 화제가 됐고요. 주가도 껑충 뛰었죠. 그런데 이제는 솔라나, 심지어 도지코인까지 같은 자리에 놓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가 시사하는 점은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의 시선이 분산이 되면서 중간급 자산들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고요. 둘째, 특정 기업의 결정만으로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암호화폐 시장이 여전히 예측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관심사는 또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규제 문제고요. 솔라나 ETF가 승인이 될지, 승인이 된다면 언제가 될지도 중요한 포인트고요. ETF가 도입되면 일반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가 훨씬 쉽게 솔라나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요가 크게 늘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둘째는 실제 실행력이 되겠습니다. 클린코어가 정말 10억 개의 도지코인을 확보할 수 있을지, 그리고 포워드 인더스트리가 시장이 흔들릴 때에도 솔라나를 계속 보유할 수 있을지, 이런 선택들이 현재 상승세가 단발성인지 아니면 새로운 추세의 시작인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전히 시장의 가장 큰 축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인데요. 연준의 금리 결정이 시장 전반의 분위기를 좌우할 것이고 그 결과가 나와야 다른 코인들의 움직임도 더 명확하게 보일 수가 있겠죠. 다만 당분간은 솔라나와 도지코인이 중심에 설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이렇게 매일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굵직한 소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맥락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진행 중인 7만원 지급 이벤트 아직도 진행 중이니까 활용해 보셔도 좋겠고요. 끝나기 전에 그리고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GOLD1234를 입력하시면 현금성 5만원이 바로 지급이 됩니다. 이 금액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원하는 코인에 투자하실 수도 있고 매도 후에 현금으로 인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참여 방법도 간단하고요. 빗썸 앱에 가입한 뒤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초대 코드에 GOLD1234만 입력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꼭 코드를 입력해야만 5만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체결 한 건만 마치면 최대 7만원까지 지급이 가능합니다. 저 역시 이벤트를 계기로 빗썸에서 이더리움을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데요. 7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100만원 정도 모았다가 이제는 200만원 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익률도 처음에는 2% 정도였는데 지금은 7% 이상이 되었네요. 앞으로 컨텐츠 작성하면서 이런 투자 과정과 경험 종종 업데이트 해드리겠고요. 빗썸 가입 이벤트 참여하시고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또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암호화폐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